자, 오늘 임장 가볼 곳은 해운대 아이파크입니다. 아따 덥다. 아이파크의 삼, 사십 평대를 좀 봤는데 이 집은 그 중에서도 특이하고 재밌는 그런 구조네요. 현관 들어오면 좌측으로 수납장이랑 중문이 큼지막하게 여다지로 잘 갖춰져 있죠. 현관 수납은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어느 정도는 있다고 보시면 돼요. 현관 오른쪽에는 전신거울도 있고, 이게 작은 방인데 작은 방도 제법 넓죠. 집은 전체적으로 삼각형에 가깝게 되어 있습니다. 끝에는 모나 있어도 반듯한 부분만 봐도 충분히 넓고 공간이 괜찮아요. 이게 작은 방 수납장인데 수납장이 깊게 잘 갖춰져 있죠. 지금 이 작은 방이랑 안방 거실은 같은 조망권입니다. 전망이 좋아요. 아이파크는 원래 욕실이 넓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널찍하게 잘 갖춰져 있고, 특히 이 샤워 부스가 길이가 엄청 깁니다. 아, 또 길긴 되게 길다. 중간중간 자투리 수납 공간도 돼 있고, 거실도 이거 제법 넓습니다. 끝에 모나 있는 걸 뺀다 하더라도 제법 넓은 그런 거실이에요. 전망은 작은 방이랑 같은데 이 창이 화각이 확실히 더 넓어졌죠. 개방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주방 동선도 조금 재밌는데 여기 아일랜드를 시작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쪽부터 수납이 쭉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싱크대 상하부장까지 갖춰져 있고, 세탁실이 특이하게 바로 옆에 여기가 세탁실이에요. 유리로 된 여다지를 들어가면 여기가 전부 다 안방인데, 안방 드레스룸도 어느 정도 깊게 갖춰져 있고, 드레스룸 맞은편으로 있는 이 화장대랑 이거 와, 딱 길죠. 그리고 그 맞은편에 있는 욕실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넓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게 세면대랑 변기 있는 부분은 정말 넓죠. 안방에는 여기 샤워 부스가 아니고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안방, 작은 방, 거실 모두 다 끝에는 모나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 중간에 보시면 반듯한 부분만 해도 바닥 면적은 충분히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여기 사십일 평인데 방 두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어요. 구조가 좀 특이하고 재밌는 그런 구조입니다. 여기는 신혼부부나 세 식구 사이에는 정말 재밌고 좋은 그런 집 같아요.